시처럼 마음처럼 그리움처럼. 낭송 김주영 작가. 아이의 인성과 지성 둘 다 잡아주는 품격 있는 부모들이 자주 쓰는 말 10가지. 아이가 어떤 문제로 고민할 때, 뭔가를 실수 혹은 잘못했을 때, 힘들어하고 방황할 때 당신은 어떤 말과 태도를 보여주는 부모인가요? 아이의 삶은 부모가 보여주는 수준을 그대로 따라가기 마련입니다. 부모의 언어 수준이 아이의 인생 수준을 결정하고 부모의 태도가 아이의 인생 행복을 좌우한다. 부모가 짜증, 분노, 원망과 같은 부정적 언어를 자주 쓰고 부정적인 태도를 보여준다면 아이들의 생각과 태도도 부정적으로 자랄 확률이 클 거예요. 그렇다고 모든 게 다 부모의 탓, 부모의 짐이라는 말을 하려는 게 아닙니다. 내 아이를 다른 아이와 비교하고 평가할 이유가 없듯이 나 역시 다른 부모와 비교하며 자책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내가 단단해져야 아이도 더 단단해질 수 있음을 내가 근사한 태도와 말을 보여줘야 아이가 마주할 세상도 더 근사해질 수 있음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것이죠. 예의 바르고 똑똑한 아이들이 어린 시절 부모에게 자주 들었다는 10가지 말을 그래서 소개해 봅니다. 이런 말을 마음에 새긴 아이는 어디서도 인정받는 인성과 지성을 갖추며 단단해질 것입니다. 1. 네가 열심히 했던 시간 엄마 아빠가 다 기억하고 있어. 2. 심각하게 걱정할 필요는 없어. 문을 열면 길은 또 열리기 마련이야. 3. 같은 말도 네가 말하면 이상하게 더 믿음이 생기더라. 4. 친구들의 나쁜 소문을 옮기는 건 너랑 어울리지 않는 행동이야. 5. 너무 걱정하지 말자. 같이 고민하면 해결할 수 있어. 6. 스스로를 믿고 남과 비교하지 않으면 더 근사한 내일을 만날 수 있단다.
7. 상대방 말을 함부로 끊는 건 그 사람을 무시하는 거니까 조심하자. 8. 함부로 상대방을 평가하지 않는다면 네가 몰랐던 부분까지 배울 수 있지. 김종원 작가, thinkerkim. 너에게 들려주는 단단한 말.